일심정례 진시방세 진시방세 원차묘향운 변만시방계 일일제불도 무량형장엄 구족보살도 성취열애양 나무향운계 보살마하살 나무향운계 보살마하살 나무향운계 보살마하살 나무본사 석가모니불 나무본사 석가모니불 나무본사 석가모니불 무상심심 미묘법 백천만금 난조불 아름문견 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이.
불면 종조지모로다. 절기 내일 시 16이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당일뿐이로다. 내일을 16일이라고 말하지 말라. 운문 문헌선사가 말씀하셨습니다. 15일 이전에 대해서는 그대에게 묻지 않겠다. 15일 이후에 대하여 한마디 일러라.
잔잔한 물에 돌을 던져 평지 풍파를 일으킨 15일 이전과 15일 이후에 대하여 제방의 납자들은 저마다 이러쿵저러쿵 하면서 자기의 살림살이를 펴 보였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이전과 이후라는 말에 걸려 활구가 아니라 사구를 내놓기 일쑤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눈 밝은 선지식에게 가차없는 활과 방을 감내한 것이 선종 집안의 일상사였던 것입니다. 운문선사는 15일이란 말을 두 번 사용한 법문을 남겼고 백암록에 운문 15일이란 공안으로 올려져 있습니다. 정자 본선사는 운문 15일에 대하여 15일 이전은 그대가 나를 가려내고 15일 이후는 내가 그대를 가린다. 꼭 15일을 당하여 운문대사가 말씀하셨구나 라고 하여 15일이란 말을 세 번 거듭 착어를 남긴 바 있습니다. 이처럼 15일은 선어록에서 더러더러 만날 수 있습니다. 밀암 한걸 선사 역시 15일이란 말씀을 세 번이나 던졌습니다. 밀암 한걸 선사가 하안거 해제일에 법좌에 올라 앉아 말씀하셨습니다. 15일 이전에는 노끈도 없이 스스로 묶었다가 15일 이후에는 다리가 파리해져 집신이 헐렁한데 바로 15일 당일에는 하늘이 사사롭게 만물을 덮지 않고 땅은 사사롭게 만물을 씻는 일이 없으며 바람은 나뭇가지를 울리지 않고 비는 흙덩이를 깨뜨리지 않는다. 모든 이들이 박수를 치며 태평한 시절을 즐기니 설령 동쪽에서 뒤집어지고 서쪽에서 뒹군다고 하더라도 그대로 이름에 두라. 그리고는 일하를 하고는 법상에서 내려왔습니다. 한걸 선사는 복건성 복주 복청 출신으로 정씨 집안 출신입니다. 어머니가 꿈에 여산의 노승의 집안으로 들어오는 태몽을 꾸었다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총명했고 출가 이후 여러 선지식을 두루두루 찾아다녔으며 마침내 절강성 구주 맹고암에서 정진하고 있던 응암 다마선사에게 인가를 받았습니다. 다마선사는 원오 극근의 인도에 따라 호구 소룡의 법을 이어받은 종장입니다. 따라서 한걸 역시 남송시대에 활동한 임제종 양기파의 한 분파인 호구산파 계통입니다.
절강성 영파 천동산에서 살았던 인연으로 세상 사람들은 천동한걸이라고도 불렀습니다. 밀암 화상 어록 한 권이 전해져 옵니다. 밀암 스님이 담마 화상을 만난 인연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밀암이 무주 땅 지자사에 머물 때 어떤 노승이 물었습니다. 수자는 이번 행각을 어디로 떠날 예정이요? 사명상 산 유광사를 찾아가서 불지 본제 선사를 뵙고자 합니다. 말세가 되어 도가 없으니 후배 선승들이 행각할 때 한결같이 귀만 달고 다니지 눈은 없단 말이야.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유광사에는 1000명의 대중이 찾아와 노스님은 매일 그들을 맞이하기에도 겨를이 없는데 자네에게 착실하게 기연을 틔워줄 겨를이 어디 있겠는가? 이에 밀암 스님은 눈물을 흘리면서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지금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 길로 구주 맹과사를 찾아가시오. 다마라는 인물이 식견이 매우 뛰어나니 그곳으로 가는 게 좋겠소. 그리하여 찾아간 다마 스님은 가풍은 엄격하여 같이 지내기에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았으나 갖은 고초를 꺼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마 선사는 방장실로 밀암을 불렀습니다. 바른 법안이란 무엇인가? 깨진 사기그릇이 무슨 값어치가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허공이 다 녹아져 없어졌을 때는 어떻게 되는가? 삐죽삐죽 주머니 속의 송곳자루가 굵어져 나옵니다. 이에 다마스님은 즉시 법상에 올라 대중들에게 알렸습니다. 크게 깨친 사람이 법당 앞에서 절벽이 무너지고 바위가 깨질 만한 말을 하였노라. 이후 한걸 스님은 다마선사를 의지하여 4년 동안 모시고 <clears throat> 정진했습니다. 어쨌거나 15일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밀암 한걸 선사는 15일 이전에는 노끈도 없이 스스로 묶었다고 했습니다. 15일 이후에는 다리가 파래져 집신이 헐렁하다고 했습니다. 15일 당일에는 하늘이 사사롭게 만물을 덮지 않고 땅은 사사롭게 <clears throat> 만물을 씻는 일이 없으며 바람은 나뭇가지를 울리지 않고 비는 흙덩이를 깨뜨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운문선사는 오래전에 15일 이전 불문여 <clears throat> 15일 이전에는 그대에게 묻지 않겠다. 15일 이후 도장 일구래 15일 이후에 <clears throat> 대해서 한마디 일러라 라고 하신 후 자문자답으로 <clears throat> 일일 쇼일 즉 날마다 좋은 날이라고 하신 바 있습니다. 이를 밀암 선사는 이를 부연하면서 모든 이들이 박수를 치며 태평한 시절을 즐기니 설령 동쪽에서 뒤집어지고 서쪽에서 뒹군다고 할지라도 그대로 이름에 두라고 하면서 마무리를 지었던 것입니다. 사실 제대로 알고 보면 한글 선사의 15일 이전과 이후에 대한 한마디는 방편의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금강경에서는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이라고 했습니다. 과거의 마음도 얻을 수가 없고 현재의 마음도 얻을 수 없고 미래의 마음도 얻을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억지로 말하자면 우리 본성, 주인공의 삶을 살 때 날마다 좋은 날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근본이 바르면 바람 부는 곳으로 풀이 휩쓸리는 것처럼 작은 개울물이 모이면 큰 시냇물을 이루는 것과 같습니다. 어느덧 삼동 안거가 시작한 지 어느새 절반이 지나 반결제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돌이킬 수 없게 빠르게 지나가고 지나간 시간을 되돌이키는 것만으로는 무엇도 바뀌지 않습니다. 비록 반철이나 지난 오늘이지만 이 순간의 정진이 다가올 다음을 바르게 이끌어 줄 것입니다. 내일부터 해인사 산중은 동안거 용맹정진이 시작됩니다. 해인사는 총림 시작할 때부터 여름, 겨울 안거 기간에 일주일 용맹정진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하루 저녁도 혼자서 용맹정진하기는 쉽지가 않지만 대중이 같이 하면 그 웅김으로 해집니다. 이번 용맹정진 기간 한 사람도 낙오자가 없이 회향할 수 있도록 애써 정진을 잘 하도록 합시다. 반하남 반하북이요 저리불수 구역일이라. 반은 황하의 남쪽이요 반은 황하의 북쪽이로다. 여기에 묵은 달력은 아무 소용이 없구나.
나무영산불멸 박수산 시라본사서가무니불 서가무니 서가무니불 서가무니불 서가무니 서가무니 서가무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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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가무니 서가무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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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영불 세간소유아진경 일체불 설법공덕 수승행 무변승무계형 고원지믹 제유정 소광무량 광불철 시방삼세 일체울 제존 보살 마하살 마하반야 바라밀.
예, 올라가.